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시작하고 또한 온전하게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저희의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삼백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잠들고 있지 않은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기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울이 죽은 뒤 다윗이 모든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고 또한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천도하기까지의 그 역사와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의 통일 이스라엘 왕 즉위와 그 통치 기간에 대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는 헤브론에 모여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은 것은 한편으로 보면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죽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살아있을 때에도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기를 희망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다 죽고 그들의 죽음이 다윗과 무관한 이름을 깨닫게, 자, 깨닫게 되자 아무 거리낌 없이 자발적으로 다윗에게 나와왔습니다. 그리고 기름을 붓고 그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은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면서 한 말로도 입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 이유에 대하여서 첫 번째로 다윗이 그들의 한 골육이라는 것, 두 번째로 사울이 왕이었을 때에도 자기들을 거느리고 전쟁에 출전한 사람이 다윗이었다는 것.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겠다고 말씀하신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 것이 자기들이 볼 때에도 마땅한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다윗을 이스라엘의 진정한 새로운 왕으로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을 따르는 왕정 체제를 취하셔서 그리고 확립하셔서 이 나라를 이끌어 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은 이제 그 성취를 위하여서 큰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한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한 것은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때로부터는 무려 이십이 년, 그리고 유다의 왕으로 즉위한 때로부터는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이 시간 동안에 다윗은 숱한 시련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정말로 내 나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시는 것이 맞는가 하는 많은 생각이 있었겠지만 모든 시간을 인내하며 기다려왔습니다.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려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뜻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섭리 가운데 운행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에게 자신의 왕으로 세우면서 자신들이 소망하는, 자신들이 꿈꾸는 지도자에 대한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지도자는 달라야 하고 이스라엘 백성과 장로들이 다윗을 왕으로 옹립하며 한 이 말들, 새 왕에게 거는 기대를 보면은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왕이 백성을 종이 아닌 형제로 대하고 백성을 자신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며 목자로서 백성을 지키고 보살피며 명령만 하는 지배자가 아니라 솔선수범하는 주권자, 그러한 지도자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이것은 주변의 다른 나라들에서 볼 수 있는 억압하는 그러한 왕들의 모습, 군주들의 모습, 세상에 정말로 그 발걸음을 따라갔던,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엔 따랐으나 결국 버리고 세상의 발걸음으로 나아갔던 사울과는 다른 그러한 지도자의 모습을 다윗에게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느 시대 어느 국가에서나 백성들은 지도자에 대해서 바라고 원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배가 아닌 자신의 삶으로 본을 보여주는 지도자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아도 완벽하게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오늘날 다윗이 이 백성들이 바라는 대로 좋은 왕이 되었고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을 축복해 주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다윗조차도 몇 가지 실수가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보면 완벽하게 이 백성들의 충족을, 만족을 충족시켜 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백성들의 원하는 지도자상을 다윗조차도 일부는 실패하였지만 결국은 완성해낸 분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종이 아닌 형제로 대하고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며 목자로서 지키고 보살피셨고 지배자가 아니라 솔선수범하는 그러한 겸손의 왕이었습니다. 세상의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소모품으로 여기고 물건과 같이 여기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오늘 주일을 맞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 겸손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오늘 하루 전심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며 소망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전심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의 모범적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우리도 좋은 지도자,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북한 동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북한 땅에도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선한 영향을 끼치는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